반갑습니다. PC종합학교 리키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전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광복절 특집으로 음, 태극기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뭘로? 캐드로. 자, 실제로 음, 설문조사에서 음, 태극기를 그릴 줄 아는 성인이 열 명 중에 세 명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배우신 어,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예, 캐드로 예, 태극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 같은 경우는 저희 카페에 어, 예제 파일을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요. 음, 예제 파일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예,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지금 태극기 예제인데요. 어, 예전에 우리 캐드 수업 자료에 예, 그 교재에 있었던 내용인데, 어, 요즘은 이 캐드 태극기 그리는 게 좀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한번 프린트 어, 이걸 스캔을 해서 예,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지금 태극기죠. 예, 태극기고, 자, 가운데에는 뭐가 있나요? 태극 마크가 있고, 그 다음에 건곤감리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태극기의 크기는 예, 길이는 예, 사백육십오, 예, 길이는 사백육십오, 그 다음에 자, 높이는 얼마에? 삼백이죠. 삼백. 자, 그 다음 여기 원이 있습니다. 원. 자, 원의 반지름은 예, 요 반원의 반지름은 얼마냐? 예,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삼십짜리 원에 반을 똑 잘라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이렇게 여러 겹으로 겹쳐 있어요. 자, 사용되는 명령어를 보시면, 자, 뭐가 나오나요? Array 나오죠. Array. 그 다음에 rotate, 자, offset, 그 다음에 미러, 이렇게 나옵니다. 자, rotate는 뭐예요? Rotate는 예, 회전을 하는 명령이고, array는 뭐예요? 일정 간격으로 예, 배치를 하는 가-, 명령이고요. 자, offset, offset은 뭐예요? Offset은 예, 일정 간격을 띄울 때 하는 거고, 미러는 뭡니까? 미러는 좌우 대칭 또는 상하 대칭을 만들 때 사용하는 명령입니다. 자, 요 명령어들을 가지고 음, 태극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라인으로 태극기 외곽을 그려야 되겠죠. 일단 예, 얼마였어요?
사백육십육이었죠. 길이가 사백, 아, 사백육십오, 사백육십오, 길이가 사백육십오. 자, 높이는 삼백. 자, 역시 사백육십오. 그 다음에 삼백 밑에 그냥 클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가운데 뭐가 들어가나요? 가운데, 예, 음, 태극 마크가 들어가는데, 자, 원이 얼마입니까? 원이 지름이 이백이죠. 예, 원의 지름이 이백입니다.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태극이 얼마예요? 예, 반지름 값이 오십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럼 이백짜리 원을 먼저 그리고, 자, 이백짜리 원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예요? 가운데 반원 오십짜리 이 원을 그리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센터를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는 뭐 아무데나 잡으셔도 되는데 좌우 어디서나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midpoint. 자, 우리 midpoint 중간점 있죠? 중간점. 네, 중간점을 잡아서 라인을 하나, 중간점 라인을 하나 잡아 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자, C 엔터. 자, 이백짜리죠? 자, 그 전에 포인트를 어디다 찍을 거냐? 역시 이 선의 중간, mid, 어, shift 마우스 우클릭, 예, 중간점 잡으시고요. 자, 이백이죠? 그러니까 반지, 어, 지름이 이백이니까 반지름은 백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요거 라인은 지우시고요. 필요 없으니까. 어, 수-, 이거를 수평 라인을 하나 더 그어볼까요? 수평 라인, 네, 여기 중간점 잡고, 이쪽 중간점 잡고요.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자, 몇 도 기울어졌나요? 몇 도? 자, 요, 어, 센터 라인에서부터 삼십 도 기울어져서 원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자, 삼십 도 기울어진 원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근데 그 전에, 자, 얘를 삼십 도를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자, rotate, 알오 하시고요. 자, 기준점은 여기 센터 포인트 잡으시면 됩니다. 자, 카피, C. 자, 그 다음 뭐예요? 삼십 도 돌려야 되죠? 근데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갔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돌아갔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오십짜리 원을 그리셔야 되는데, 자, 여기다가 그리는 방법이 뭡니까? 그냥 원을 그려서 여기다 갖다 넣나요? 예, 그건 아니겠죠. 자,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 중에서, 예, 원을 그릴 수 있는, 반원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었죠? 우리, 어, 그리기에 보시면 알리씨라는 게 있죠. 알리씨. 알리씨가 뭐예요? 예, 타원을 그리는 방법이었죠. 자, 자, 타원을 한번, 그 홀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어, 타원, 홀을 한번 그려볼 건데, 뭘로 하느냐? 스타트 엔드 반지름. 왜? 반지름 값은 나와 있으니까. 자, 시작, 끝점, 반지름 값, 이렇게 해서, 어, 원, 타, 자, 타원을, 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반원을 그릴 겁니다. 그럼 알이씨 들어가야 되겠죠? 알이씨, 음, 알이씨 엔터. 자, 스타트 시작점 찍어야 되겠네요. 자, 시작점. 그 다음에 자, 끝점 E, E 엔터 하셔서 끝점 찍으시고, 그 다음에 R 하셔서 반지름값 입력합니다. 얼마? 오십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예, 그리시면 됩니다. 자, 역시 알이씨 하시고요. 자, 첫 번째 자, 시작점 찍고요. 그 다음에 E 엔터 하셔서 끝점 찍으시고, 그 다음에 R 엔터 하셔서 반지름값 오십 입력하시면 되겠죠. 자, 얘네 중심선 이제 필요 없죠? 얘네는 그냥 삭제합니다. 자, 그 다음 건공감리 해볼게요. 건공감리 하는데, 자, 봅시다. 길이가, 예, 요거의 길이가 백이고요. 각, 음, 이 짝대기의 길이가 백이고, 자, 중간은 센터는 오십이죠? 자, 근데 이게 각도가 몇 도냐? 사십오 도. 그리고 칠십오가 떨어져서, 예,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라인을 좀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 엑스엘 A 사십오 도. 자, 요 라인을 요 끝에다 찍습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찍어줄 거예요. 예, 여기도 찍을 거고 여기도 찍을 겁니다. 자, 반대로 엑스엘 A 마이너스 사십오 도. 자, 여기다 찍으면 되겠죠? 얘는 여기다 찍고, 얘도 여기다 찍고, 얘도 여기다 찍고. 자, 근데 이렇게 찍어 놓으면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하나씩 할 겁니다. 하나씩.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립니다. 그래서 하나씩만 할 겁니다. 자, 어느 쪽만 할 거냐? 이쪽만 할 거예요. 자, 엑스엘 A 예, 마이너스 사십오 도 해야죠. 네, 엑스엘 A 마이너스 사십오 도. 자, 여기다 찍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하고 요 다음 첫 번째 짝대기까지의 길이가 얼마였어요? 칠십오죠, 칠십오. 자, 그러면 아, offset으로 칠십오 띱니다. 예, 칠십오 띄워주고요. 자, 그 다음에 각 그 막대의 길이가, 예, 막대의 간격이 십이었죠. 그래서 역시 offset, 예, 십을 띱니다. 예, 십을 띄죠. 자, 하나. 아이고, 오십 띄었네. 자, offset, 예, 십 띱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네, 하나고, 두 개고, 그 다음에 세 개죠. 자, 그 다음 이 양쪽의 길이가 오십씩, 그래서 백이죠. 자, offset으로 오십씩 띄워줍니다. 가운데 라인을. 자, 이쪽으로 오십, 이쪽으로 오십 띄워주시고, 자, 트림 할게요.
자, trim은 어, 전체적으로 다 잡으셔도 되겠네. Trim, trim, 자, 티알, 티알 하셔서, 예, 두 개 다 잡으셔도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찍어 놓고 얘네들 잘라내고요. 자, 여기는 전부 다 세 개짜리, 짝대기 세 개짜리잖아. 그죠? 자, 이렇게 잘라냅니다. 자, 얘네도 여기 필요 없는 곳 이렇게 잘라낼게요. 자, 그 다음 요거는 그냥 삭제하시면 되죠. 예, 라인들 껐던 거는 그냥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삭제하시면, 자, 건 이렇게 해서 세 개만 남죠. 자, 그 다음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mirror 사용할게요. Mirror. 엠아이, mirror. 단축키가 엠아이죠. 자, 얘네들 이렇게 잡으시고, 자, 여기 기준점 잡으시면 돼요. Quadrant, quadrant 잡으셔도 되고, 네, 이렇게 잡으시고요. 다시 또 잡습니다. 얘네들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여기 quadrant 잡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 mirror로 양쪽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 자, 여기 중간은 또 띄어야 되죠. 자, 띄어야 돼서, 음, 라인을 이어주시는데, L Enter 하시고, midpoint, midpoint 이으시면 되겠죠. L Enter, 자, Shift, 마우스 클릭, midpoint, 역시 Shift, 마우스 클릭, midpoint. 자, 얘는 얼마씩 됐나요? 간격이 역시 십이에요. 그러면 offset으로 오씩만 띄워주면 되겠죠? 양쪽으로. 자, 오씩 띄워주고요. Trim, 예, 필요 없는 부분은 제거합니다. 자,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건, 곤 됐고요. 자, 감 만들어 볼게요. 감. 역시 라인을 긋습니다. 예, 중간 포인트 잡아서 끄시면 되죠. 예, 중간점, 중간점 잡아주고요. 역시 offset으로, 자, 양쪽으로 오씩 띄워줍니다. 오씩 띄워주시고요. 자, trim 뚫습니다. 자, 이렇게 뚫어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또 밖에 것만 뚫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뚫어주시고요. 얘는 삭제. 역시 여기도 뚫어줍니다. 어, trim. 네, 이렇게 뚫어주시고 얘네 둘은 삭제하시면 되겠죠. 자, 감까지 됐습니다. 이제 리를 만들어 볼게요. 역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Midpoint, midpoint 잡으시고, 자, midpoint, midpoint 잡으시고요. Offset으로 양쪽으로 오를 띄워주고, 자, trim. 자, 얘는 다 뚫으면 되죠? 그냥 빵 다 뚫어버리면 되니까 이렇게 뚫고 나갑니다. 자, 이쪽도 다 뚫려야 되죠? 이렇게 뚫어주시고, 여기도 뚫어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자, 건공감리 그리고 태극 모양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두리 한번 해볼게요. 테두리. 자, 테두리 이제 array 사용했는데요. 음, 자, array는 우리가 사각 배열 array가 있고 원형 배열 array가 있죠. 자, 원형 배열은 뭐예요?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똑같은 간격으로 띄어지는, 어, 도형을 만들 때 사용을 하지만, 자, 사각 배열 array 같은 경우는, 예, 길이, 길이 또는 뭐 일, 이, 삼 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도형을 만들 때 사용을 하죠. 자, 그래서 일단은 사각 배열 array를 사용할 겁니다. 자, 아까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어요? 십오였죠. 그죠? 자, 십오짜리 원 하나, 그 다음에 십오짜리 원 또 하나를 더 그릴게요. 자, 두 개의 원을 그렸습니다. 자, 라인으로 반씩 자릅시다. 예, 중간, 아, 얘는 quadrant 잡으면 되죠. 예, 라인으로 사 분점, 사 분점 잡으시고요. 예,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얘는 밑으로 잡으면 되죠. 역시 사 분점, 사 분점 밑으로 잡습니다. 자, 그 다음 필요 없는 부분 trim. 예, 여기는 뭐 이쪽도 뭐 어느 쪽을 자르셔도 상관없죠. 아무데나 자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array 들어갈게요. 에이알. 단축키는 에이알이고요. 자, 개체 선택하셔야죠. 얘 선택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총 몇 개냐? 서른여덟 개 정도 되나요? 서른여덟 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근데 행은 뭐예요? 행은 한 개죠. 행은 하나고, 자, 열의 개수는 영이고요. 자, 아, 열의 개수가, 어, 이게 스물여덟 개? 예, 스물여덟 개. 자, 요렇게 되는데, 자, 우리가 뭘 안 했네? 간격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격을 좀 떼어줘, 떼어줘야 돼요. 자, 다시 에이알 들어가시고, 자, 개체, 워-, 직-, 어, 사각 배열 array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개체 선택하시고, 자, 행은 한 개, 그 다음에, 자, 여덟, 스물여덟 개였죠? 자, 간격. 행의 간격은 일이고요. 열의 간격은 십오로 하시면 되겠죠? 예, 십오. 그 다음에, 자, 미리 보기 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타나죠? 자, 아, 확인했습니다. 얘를 그대로 무브로 이용해서 이쪽에 갖다 붙여주시, 붙일게요. 자, 이렇게 갖다 붙여줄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스물여덟 개가 아니라 서른 개였네요. <laughs> 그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에이알, array.
자, 사각배열, 그리고 개체 선택하시고, 자, 그 다음, 자, 요거 삼십 개 할게요. 삼십 개. 자, 열 삼십 개. 자, 열의 간격은 예, 십오 그대로 두시고, 자, 미리 보기. 그리고 엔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브로 옮기시면 되죠. 자, 얘 옮겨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놓겠습니다. 자, 이쪽 옆에 거는, 음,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세 개 귀찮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한, 한 스물, 스물 개 정도. 네, 스무 개 정도 일단 그려놓고 한번 가볼게요. 자, 역시 array. 자, 개체 선택하시고. 자, 이번에는 반대죠? 네, 반대. 이제 스물여덟 개로 한번 해볼까요? 아, 스무 개로 해볼까요? 스무 개. 자, 열의 개수는 하나죠. 자, 반대입니다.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행의 개수를 띱니다. 네, 십오, 간격을 십오로 띄워주고요. 자, 미리 보기 하시면 이렇게 나타나죠. 자, 엔터 하시고, 자, 다시 무브로 옮깁니다. 얘를. 자, 여기다가 옮겨줄게요. 자, 어, 스무 개 했더니 하나가 많네요. 어, 얘는 그냥 삭제하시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여기서는 또 어떻게 합니까? 아까 미러 했잖아요. 우리 미러. 자, 미러 가시고요. 자, 이렇게 다 잡으시고, 자, 미러는 여기 원의 quadrant, 양쪽 quadrant 잡아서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 자, 여기 원 이렇게 잡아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일단 태극기는 모두 완성을 했고요. 음, 뭐 기분에 따라서 여기다 컬러도 집어넣을 수 있겠죠. 자, 컬러 우리 나중에 배우실 건데, 음, 배우는 과정에서 여기다가 원, 원에다가 음, 각 그 컬러를 한번 집어넣어 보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수정해 보시면 뭐가 있냐면요. 어, 수정에 아니군요. 수정이 아니라 음, 어디 떴죠? 그리기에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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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기에 보시면 자, 해치가 있고 그라데이션이 있죠. 자, 그라데이션을 이용을 해서 그리시면 지금 원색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해치에서 그리시는 게 맞습니다. 해치에서 그리시고요. 자, 그 다음 정의에 보시면 어, 정의에서 네, 사용자 정의, 그 다음에 아, 그냥, 그냥 정의, 미리 정의해서, 미리 정의해서 하셔야 되겠구나. 자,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 solid라고 있습니다. Solid. 자, solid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 견본에 백 블랙으로 되어 있죠. 그죠? 어, 어, 저, 어, by, <laughs> by layer로 되어 있죠. 자, 여기에 보시면 아래쪽에 컬러가 있습니다. 블랙, 에, 레드가 있고, 예, 파란색 있고, 뭐 이렇게 있죠. 자, 위쪽은 레드로 해서, 예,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 개체를 추가하셔야 되겠죠. 자, 개체 선택합니다. 여기에 선택해주고 엔터. 그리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빨간색 들어가죠. 자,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도 hatch로 solid 가시고요. 예, 파란색, 그 다음에 개체 선택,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파란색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이쪽들도 여기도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화이트도 넣으면 되잖아요. 여기는 화이트, 그죠? 자, 근데 실제로는 화이트가 아니라 여기는 뭐예요? 블랙이죠, 블랙. 그리고 이 바깥에 바탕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요것도 넣으실 때 해치 하시면서 음, 뺄 부분을 빼주시고 컬러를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예, 태극 문양에 태극 문양에 컬러를 집어 넣는 것까지 예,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극기를 한번 그리시면 되는데요. 음, 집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 아빠, 엄마 태극기 어떻게 그려요? 또는 어, 조카가 있으신 분들, 삼촌, 이모 태극기 어떻게 그리나요? 물어봤을 때 우리가 어, 한 번에 제대로 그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대한민국 사람이면 태극기 하나는 그려져야, 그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예, 태극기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광복절 특집으로 어, 설명을 드렸었던 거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음, 뭐 팔월에 있을 ATC 이 급 시험의 문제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PC종합학교 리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